안녕하십니까, 시골밥장사입니다. 안녕하실 일이 없겠죠. 요즘 코로나 사태 때문에 너무 힘들죠. 저희 가게도 뭐 안 됩니다. 장사 안 되고 어, 다 마찬가지고. 그렇지만 대구만큼이야 하겠습니까? 제가 오늘 그 이렇게 유튜브 방송하는 이유는 일삼삼구 캠페인 때문에 한번 방송을 하게 됐어요. 어, 일삼삼구가 지금 콜센터, 코로나 사태 콜센터 감염 그 전화번호잖아요. 어, 요걸 따가지고 지금 대구 지역 그 청년 단체하고 시민 단체들이 같이 합심해서 일삼삼구 국민성금 캠페인을 벌이고 있어요. 어, 천삼백삼십구 원 이것을 내가 이제, 어, 성금을 내고 또 세 명한테 또 전파를 하고, 그러면 이제 삼 일 만에 아홉 명이 되잖아요. 어, 요런 식으로 이제 하자. 그래서 일삼삼구 캠페인이거든요. 그래서 뭐 천삼백삼십구 원도 괜찮고 만 삼천삼백구십 원, 또 뭐 십삼만 삼천구백 원, 뭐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로 하나 봐요. 이 시골밥장사도 십삼만 삼천구백 원 성금하고 이렇게 유튜브로 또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. 거기 전화, 거기 계좌번호 한번 불러드릴게요. 대구은행이고요. 공공이 다시 공오 다시 공구팔공삼팔 다시 오공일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대구네요. 문의, 전화 문의는 공오삼 육육칠 천 번. 그래서 보통 이렇게 큰 기업에서 그렇게 이런 사태 때 기부들 많이 하고 참 고마운 일이고요. 그렇지만 이제 우리 국민들도 십시일반 천삼백삼십구 원이지만 비록 어 이렇게 전국적으로 만약 성금을 하고 한다면 지금 그 실의에 빠진 답답한 대구 사람들한테도 큰 힘이 되지 않을까, 또 그런 의의가 있을 것 같아요. 참 이번 사태를 계기로 일상의 소중함 이런 거 좀 느꼈어요. 저도 이제 수요일마다 쉬니까 엊그저께 수요일날 쉬면서 직원들한테도 가급적이면 외부인 만나지 말고 뭐 집에 계시라고 얘기를 좀 부탁을 드렸고, 저도 하루 종일 집에 있는데 나갈 수 있는데 안 나가는 건 좀 뭐 괜찮은데 나가면 안 되니까 웬만하면 집에 있, 있다 보니까 많이 답답하더라고요. 우리가 이제 가족들하고 뭐 놀이공원 가고 또 영화관 가고 또 맛있는 거 먹으러 식당 다니고, 그냥 이 정도가 아, 평범한 일상이 정말 어, 행복이구나, 어, 이런 생각했습니다. 또 경제적인 면에서 아, 이게 우리가 경제성장 몇 프로 막 이렇게 너무 추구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, 그렇게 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. 어, 자꾸 이렇게 성장에 목을 매다 보니까 중국한테 의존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사태 초기에 바로 사실 입국 금지 시키고 했으면 이렇게 사태가 안 벌어졌을 텐데, 경제적으로 그런 후폭풍? 후폭풍? 이런 거 이제 고민하다 보니까 막지 못했고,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제 행복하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건데 주객이 전도돼서 이제 돈 때문에 국민들의 안전까지도 뭐 개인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뭐 그랬다는 건 분명 아니지만 이 경제적인 면 때문에 안전이 오히려 후순위로 좀 밀린 결과로 이렇게 사태가 더 커지지 않았나, 어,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또 한 가지 또 드는 생각은요, 음, 친구들한테 농담식으로 사실 하는 얘기인데, 이번 그 코로나 사태로 가장 큰 피해자가 누구냐? <laughs> 그게 사실 감기 바이러스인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하도 뭐 투명 마스크도 쓰고 일반 마스크도 쓰고 뭐 이렇게 외부적인 활동도 자제하고 어디 갔다 오면 손도 바로바로 막 비누로 씻고 하다 보니까 일반 감기 바이러스가 설 자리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매년 뭐 겨울이면 저도 감기 한두 번은 꼭 앓았는데 올겨울에는 그런 것도 없었어요. 이런 걸 보면 아, 농담식으로 얘기했지만 감기 바이러스가 서, 설 자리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위생 우리가 좀 평소에 관리 잘하면 아, 건강하겠구나. 평소에도 꼭 코로나 사태가 지나가도 우리가 이런 위생에는 상당히 신경을 쓰는 게 좋겠다. 아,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. 어제 밤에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이 하나 있는데 조선횟집 사장님이더라고요. 근데 이 카메라를 이렇게 대놓고 아, 말을 하다 말다 이렇게 음, 정말 힘들다고 한 오 년 됐대요. 장사 시작하신 지가 한 삼십 대 후반 그 정도 돼 보이는데 이제 진짜 그만하고 싶다고. 아, 그 답답함이 막 너무 밀려오고 울컥울컥 하는 그런 모습이 저도 따라서 좀 울컥울컥해졌습니다. 일반 자영업자들이 정말 지금 너무 힘들어요. 이런 정부에서는 좋은 의도로 뭐 최저임금 인상하고 뭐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이렇게 피고 했는데 사실 그런 부담들은 이런 자영업주 자체가 사-, 사실 많이 졌어요. 왜냐하면 뭐 정부에서 딱히 지원해 주는 게 아니고 어, 업주의 뭐 호주머니에서 빼서, 어, 올려주는 그런 결과였잖아요. 그렇다 하더라도 그 선의를 생각해서 우리가 좀 그렇게 동참하고 이렇게 해왔는데 지금 이런 사태까지 이렇게 터지다 보니까 그런 것이 복합적으로 자영업자들이 지금 완전히 막다른 길목에 이렇게 서게 됐습니다. 아, 저도 그 영상 보면서 아, 울컥하더라고요.
그래도 그분이 이제 그걸 이렇게 말을 하다 말다 이렇게 하면서 그래도 가장이니까, 어, 한 가족의 가장이니까 뒷말을 잊지를 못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아, 이제 정말 못하겠다고, 그만하고 싶다고. 이게 지금 저 우리나라 자영업자들 일반적인 그 현실입니다, 지금. 그래도 그나마 우리가 음, 대구 지역보다는 덜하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막 많은 의료진들 거기 어 일반 의사분들도 개인 그 문을 닫고 그 대구로 자원봉사를 막 떠나시고 그런 모습을 보면 아, 참 존경스럽다. 그래도 좀 위에서 정책적으로 잘 못하는 일들도 이렇게 국민들이 개개인들이 그 힘을 합쳐가지고 또 극복을 해내는구나. 우리가 그럴 수는 없지만 이렇게 천삼백삼십구 원이라도 좀 후원을 해서 조금이나마 좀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빨리 사태가 끝나야 우리 자영업자들도 좀 어떻게 일어설 수 있을 텐데 힘들더라도 좀 다들 좀 잘 버티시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모든 국민들이 좀 힘냈으면 좋겠고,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자영업하고 하시는 분들 다 힘드니까 서로서로 잘 참고, 어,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